자, 삼월 일 주차 이 번 문제부터 한번 또 풀이 한번 해보자. 음, 문제 되게 짧아, 그지? 이백, 이백이십삼에 이백이십삼 승을 이백이십삼으로. <laughs> 자, 그러면 왜 내가 뭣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걸 직접 나눠? 어, 아, 그래. 뭐 직접 나눠. 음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백이십이에 이백이십삼 승을, 그죠? 이백이십삼으로 나눈다? 가능해? 불가능하죠. 그죠? 어, 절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. 어, 우리가 어떻게 수학적으로 한번 해봐야겠다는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얘 이백이십이를 이백이십삼으로 해서 쭉 했을 때 얘가 몫이 큐엑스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어떤 R이 나온다. 이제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. 그럼 이렇게 했을 때, 자, 잠깐 복습 잠깐 좀 먼저 해볼게요. 뭐냐면 나머지 정리에 대한 거, 그죠? 이거죠. 자, 뭐냐, 어떤 거냐? 나머지 정리라는 것은 이 에프엑스를, 에프엑스를 나누는데 이 에프엑스의 전제 조건 있죠? 에프엑스는 어떤 전제 조건이 깔려 있어야 되죠? 아무 때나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뭐에서만? 다항식에서만 적용되는 게 나머지 정리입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를 누구로? 엑스 마이너스 알파. 자, 여기서도 중요한 게 또 뭐다? 얘를 아무거나 다 나누는 게 아니고요. 어떤 전제 조건 깔려 있어야 돼? 일 차식. 그래서 있잖아. 이 나머지 정리는 단점이 되게 많아. 그죠? 아는 모든 식에서 다 적용되는 게 아니고 다항식에서만 적용되고, 그다음에 일 차식으로 나눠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정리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? 그 어떤 방법보다도 나머지 R을 빠르게 정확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나머지 정리예요. 어떤 거? 요런, 어, 다항식과 일 차식이다라고 요 전제 조건만 만족한다면 나머지 R은 어떤 게 되죠? 요거죠. 피지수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영 되게 하는 값, 그죠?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요놈이 영 되게 하는 값만 대입한다면, 즉 그럼 얘가 날아가겠죠? 음, 그러면 요 부분이 날아가고 얘가 싹 날아가고요. 여기다 x에다가 알파 대입하니까는 F 알파는 R, R이다. 나머지 R이다. 이렇게 바로 나오겠네. 그죠? 어, 이게 나머지 정리예요. 다항식을 써야 되고 일 차식이어야 되고 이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방법보다도 나머지 R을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나머지 정리다. 자, 그럼 이제 이 문제 한번 적용해보자. 다시 한번 이걸 보면 이백이십이에 이백이십삼 승을 이백이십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했을 때 요 나머지 정리의 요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, 음, 요 나머지 정리의 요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쌤이 요런 형태를 좀 만들어 볼게. 그래서 식의 형태 만들기 위해서 이백이십일을 x라고 치환을 하고, 그러면 이백이십삼은 x 플러스 일 되겠네? 자, 그래서 여기는 요 다항식 에프엑스다라고 하는 놈을 이렇게 잡아볼게요. 음, x의 이백이십삼 승. 여기다가 또 x에다 x 플러스 x에다가 얘를 x에 x 플러스 일 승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뭐야? 다항식이 아니에요. 다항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. 얘는 지, 나중에 아직 여러분 모르지만 이거 지수란 것도 있는데 얘는 지수식도 아니고 다항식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름이 없는 그냥 그런 무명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게 안 나오느냐? 나중에 또 나오긴 해요. 자, 어쨌든 지금은 아닙니다. 그래서 요 지수형 요 위에다가 미지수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얘를 그냥 에프엑스 놓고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세팅해 보면 어떤 식을, 요 식을, 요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세팅해 볼게요. 그럼 어떻게 돼? 요렇게 되겠죠. 그죠? 이백이십일은 이백이십이는 에프엑스 이백이십삼 승까지, 그 다음에 이백이십삼은 x 플러스 일, 큐엑스알. 자, 그럼 여기다 이제 뭐 하는 거죠? 여기 에프엑스가 x의 이백이십삼 승이니까 요 식에다가 이제 산수 계산할게요. 자, 그럼 뭐였어 아까? 여기 예, 피자수가 영 되게 하는 거, 그죠? 그게 얼마죠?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음, 엑스 마이너스 대입합니다. 엑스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이백이십삼 승에, 자, 얘는 뭐 어떻게 돼? 요쪽 부분은 팍 다 날라가죠. 그죠? 어, 다 날라갑니다. 지워지고 나머지 r만 튀어나와요. 그래서 r은 이거다. 어? 근데 잘 봐. 나머지 r이 마이너스 일이다? 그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다? 이건 도대체 어떤 케이스야? 자, 잠깐 볼게요. 여러분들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오를 이로 나눴어. 그죠? 그러면 우리 그냥 초등학교 때 하던 대로 한번 해보자. 오를 이로 나눴어요. 그럼 뭐죠? 이 하면 나머지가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근데 그 전날 컨디션이 안 좋았어. 그래서 잘 많이 못 자서 이렇게 했네. 이에다가 삼으로 했어. 그러면 나머지가 뭐가 되는 겁니까? 마이너스 일입니까? 이렇게 되는 게, 그럼 예를 들어서 식을 다시 써보면 어떻게 되죠? 지금 우리 했던 요 나머지 형태로 나머지 정리식으로 쓰게 되면 이를 오로 나눴어. 그러면 몫이 삼이고요. 얘가 뒤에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. 그럼 얘 같은 케이스 우리가 어떻게 적습니까? 잘못 나눴잖아. 그래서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그래서 뭐야? 이에 삼 빼기 일. 다음에 얘를 어떻게 만들어줘? 이렇게 플러스 일로. 이 뒷부분이 이렇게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요 계산 과정 있죠? 어, 얘를 갖다 오버해서 삼이다라고, 이라고 해야 되는데 삼이라고 잘못했을 때 요런 계산 과정을 적는단 말이야. 그래서 요런 계산 과정을 갖다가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. 음, 그래서 지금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나왔잖아. 그 마이너스 일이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얘를 마이너스 일 하더라도 얘를 다시 요 안에다 늘어 넣고 이백이십삼 묶어서 계산해주면 d가 뭐가 나와? 이백이십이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니까 원래 나눠지는 얘 값에다가 빼기 일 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백이십에다가 빼기라니까 얼마 된다? 이백이십이. 그래서 전체 답은 얼마가 된다? 어, 오 번 이렇게 이백이십이 된다라는 소리인데. 됐죠? 네, 여기까지 할게요.